안녕하세요. 마마무의 리더이자 보컬을 맡고 있는 도레미파 솔라 솔라입니다.
어, 근데 이걸 좀 변형하면 되잖아. 이렇게.
아, 아니야. 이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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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상해. 안 보여. 언니 안 보여.
용산아, 용산아.
이거 이상해. 안 해.
용산이 오늘 데시벨이 좀 크다.
으르렁 춤을 단독으로.
와! 제가요? 제가 으르렁을 한다고요? 거짓말.
예!
거짓말. 내가? 아, 근데 이거 이상해.
One, two, three, four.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와!
아, 이거 뭐. 지금부터 내가 랩을 시작한다. 나는 솔라 태양. 박자가, 박자가 너무 이상해.
예!
이상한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잠깐만, 너네도 안 했지? 너네.
아니, 아니, 우리 했어. 우리 했잖아.
솔직히 얘네 못 믿겠어.
시, 시, 시작. 하나, 둘, 셋.
언니 안 해요.
아, 근데 얘 이상해. 이거 뭐가 이상해.
방금 나도 이렇게 했잖아.
이상해. 이거 이상하죠?
으르렁 해줘.
이상해. 이상해, 이거.
으르렁거리게 한다, 진짜.
이상해. 아, 다 이상해. 다 이상해. 이상해!
사실은 제가 아침에 언니 밥에 술을 탔거든요. <laughs> 그래서 언니가 살짝 싱긋.
이상하잖아.
좋았어.
아니, 애들이 이상해요. <laughs> 아니, 원래도 이상한데, 오늘. <laughs> 아니, 오늘따라 되게 이상하네요. 다음 주에, 이거 다음 주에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 제가, 아, 오늘이 너무 짧았어요. 그래서 제가 못했어요. 어, 갑자기 왜 이렇게 또 <laughs> 다 받아주시지? <laughs> 이상한데. 어디가 이상해. 아니, 왜 내가 말할 때 다 가만히 정색해. 잠깐만. 아, 이거 이상하지?
언니가 뭔가 되게 이제 정리를 되게 잘해. 그러니까 이런, 이런 정리 말고 이제 말 같은 거 생각 정리를.
제가요? <laughs> 지금 이상한데 이거.
아니래요.
<laughs> 너 이거 이상하다.
아니야. 이거 우리가 처음으로 이제 그냥 티켓이 생겨서 이제 같이 갈래요? 그래서 같이 간 곳이 거기잖아요. 연습생 때.
맞아요. 거기를 아 근데 말하니까 나니까 뭔가 이상해. 아, 자꾸 이상해. 근데 저희가 이제 가서 뭐 그 물고기들도 막 보고 근데 저 근데 저 근데 저 굉장히 재밌게 음. 놀다 왔.
감싸줄 때? 뭔가 아, 저, 아, 이럴 때 이거잖아요. 이렇게 딱 해줄 때 그때 어 리더구나.
아, 진짜. 아, 진짜. 아, 이상해, 이거.
이거 욕몰이야. 언니 이거 욕몰이야.
아, 이상, 아, 이상해.
<laughs> 자,
이상해. 뭔가 이상해.
밥 먹을래? 막 이래요. 그래서 전 먹겠다고 했죠, 또. 먹겠다 했는데 갑자기 막 요리를 막 해요. 하고서 이제 저한테 막 먹여, 먹으라고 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막 그냥 아침이니까 좀 깨작깨작 먹잖아요. 먹는데 갑자기 아, 줘봐 이러면서 뺏어서 자기가 반찬이랑 올려서 이렇게 주더라고요. 먹으라고. 아, 행복했대요. 뭔가 다이어트 중이라 남.
그 멘트 이상해. <laughs> 지금, 나 이거 이상해. 이거 어떡,
아, 근데 나 거짓말한 거 아니잖아.
알았으니까, 잠깐만, 이거 이상해.
<laughs> 그치? <laughs> 나 거짓말한 거 아니잖아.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가 달, 이상해!
어.
이거 이상해! 이상해. 얘 이상해. 이거 뭐가 이상해. 이상해. 이거 이상하죠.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네가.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